2, 2에서 3, 3에서 4, 숫자를 따라 움직인다. 시간이 간다. 내가 지금 책을 읽는 시간은 누군가에게는 즐거운 시간. 시간이 아주 천천히 가면 좋겠어. 누군가에게는 즐거운 시간. 시간 좀 빨리 가면 좋겠다. 누군가에게는 서두르는 시간. 급하다 급해 시간이 없어. 누군가에게는 느긋한 시간. 시간 참 많다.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시간. 이 시간을 언제까지나 기억할 거야. 누군가에게는 지우고 싶은 시간. 창피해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가 버리면 좋겠어. 누군가에게는 마음 아픈 시간. 그리고 힘을 주는 시간. 나는 이제 좀 괜찮아졌어. 너는 잘 지내니? 시간은 뒤로 가지 않고 똑딱똑딱 쉬지 않고 앞으로 가지만 아 두근두근 행복해. 지금 이 시간이 딱 멈추면 좋겠어. 이 시간은 차근차근 세상을 자라게 하고 엄마 나 많이 컸어요? 차곡차곡 추억으로 쌓인다. 오빠 작년 겨울엔 눈이 많이 와서 좋았지. 눈싸움도 하고. 설레었던 시간, 실망했던 시간, 기다리던 시간, 노력하던 시간, 꿈꾸던 시간, 시간, 시간이 모두 모여 세상을 만들고 세상을 시간, 시간을 따라 움직이고 변한다. 내가 지금 책을 덮으면 책 읽는 시간은 끝나지만 시계바늘은 계속 움직이고 세상의 시간은 멈추지 않는다. 시간이 흐르고 우리는 또 어떤 시간을 보낼까?
<laughs> 살짝.